자궁경부암은 전 세계적으로 여성암 사망 원인 중 두 번째에 해당하며 매년 전 세계에서 약 2분의 1명꼴로 사망하고 있습니다. 2002년도 한국중앙암등록사업 보고서에 의하면 국내에서만 매일 12명이 자궁경부암으로 진단받고 그중 또한 매일 3명이 사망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궁경부암은 대표적으로 조기 발견할수록 완치율이 높지만 뒤늦게 발견하면 자궁 적출이 필요할 수 있으며 수술이나 항암 치료 등을 몇 개월에 걸쳐 해야 하거나 자칫하면 생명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자궁경부암을 일으키는 것은 HPV, 인유두종 바이러스입니다. 이름이 다소 생소할 수 있지만 약 80%의 여성이 일생에 한 번은 걸릴 수 있는 감기처럼 흔한 바이러스입니다. 이 HPV는 대부분 성관계를 통해 전염이 되며 피부 접촉, 점막 접촉으로도 전염될 수 있습니다. 여성이 HPV에 노출된 이후 신체 면역에서 없애지 못하면 이상세포가 발생하게 되고 내층에 변이된 세포가 생기면서 전암 상태로 됩니다. 만일 이 단계에서 정기검진을 받아 전암 단계를 발견 못하면 다행이지만 전암 상태를 발견하지 못하면 수년 후 길게는 15년에서 20년까지 걸려 자궁경부암으로 진행됩니다. 최근 전암 상태를 포함한 자궁경부암이 30대 여성은 물론 20대 여성에서까지 발생률이 급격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비해 성을 접하는 시기가 빨라졌지만 우리나라 여성들은 산부인과 검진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과 편견 때문에 정기검진을 제대로 받지 않고 특히 자궁경부암의 위험을 자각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젊은 나이에 암이 발생하면 진행 속도가 상대적으로 매우 빠르기 때문에 치료조차 할 수 없는 심각한 단계가 되어서야 병원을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산부인과 전문의들은 여성이 초경을 시작하면 산부인과를 정기적으로 방문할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자궁경부암은 초기 증상이 거의 없어 자가진단이 매우 어렵습니다. 대부분 성교 후 경미한 질출혈이 가장 흔한 증상이며 암이 진행되면서 출혈 및 질 분비물이 증가하고 악취가 동반되기도 합니다. 아주 발견이 늦어서 심하게 된 경우에는 직장이나 방광, 골반 벽 등을 침범하게 되면서 배뇨곤란과 피가 섞여 나오는 소변, 허리 통증, 하지의 동통 및 부종, 체중 감소 등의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생리 이외의 출혈이나 통증으로 증상이 느껴져서 병원을 찾았을 때는 이미 암이 상대적으로 많이 발전된 상태인 경우가 많습니다.
가장 대표적이고 기본적인 자궁경부암 진단 방법으로는 자궁경부 세포진 검사가 있습니다. 자궁경부 세포진 검사는 자궁경부에서 세포 표본을 채취하여 비정상적인 세포가 있는지 알아보는 매우 간단한 검사입니다. 이 중요한 검사이지만 암과 혼동하기 쉬운 세포가 나올 수 있고 100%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검진과 더불어서 자궁경부암 예방주사를 접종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정기적인 자궁경부 세포 검사를 한다면 자궁경부 전암 단계에서 조기에 발견할 수 있겠지만 질병의 발생을 예방해 주지는 못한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다행히 최근 자궁경부암을 좀 더 근본적으로 예방할 수 있는 백신이 발명되었는데, 이 백신은 가장 흔하게 걸릴 수 있는 HPV 바이러스 타입을 포함하여 암 등의 질환을 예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현재 접종이 가능한 자궁경부암 예방 백신의 정식 명칭은 4가 HPV 재조합 백신으로 HPV 6번, 11번, 16번 및 18번형에 의해 유발되는 자궁경부암, 자궁경부암 전암 단계, 그리고 질암과 외음부암, 그 외에도 생식기 사마귀를 예방합니다. 이 네 가지 HPV 유형 중 16번, 18번형은 자궁경부암 원인의 약 70%에서 80%를 차지합니다. HPV 6번, 11번형은 생식기 사마귀의 약 90%를 차지합니다. 네 가지 유형의 HPV를 흉내낸 입자가 포함되어 있어 이 입자가 몸속에 들어가 면역 반응을 일으켜 항체를 만들게 됩니다. 몸속에 항체가 만들어지면 나중에 진짜 HPV가 들어오더라도 이를 막아낼 수 있습니다. 이 입자는 가짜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전염력이 없으며 질병을 유발하지 않습니다. 나라마다 승인 연령이 다르지만 통상 임상 자료를 근거로 45세 여성까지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만 9세에서 만 45세 여성과 만 9세에서 만 15세 남아에게 접종할 수 있습니다. 국내 허가 연령은 만 26세이지만 24세에서 45세 성인 여성을 대상으로 진행된 임상연구에서 91%의 예방 효과가 인정돼 제품 설명서에도 추가됐으며 의사 선생님과 상담한 이후에 접종할 수 있습니다. 6개월 내에 총 3회 접종을 받으면 됩니다. 백신은 어깨 근육주사로 맞으며 접종 시에 가벼운 통증 등의 증상 외에는 일상생활에 제약을 받지 않습니다.